자, 안녕하십니까. 사운드팩토리 목소리가 멋있는 남자 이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시원한 실내에서 음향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오늘 제품은 JBL에서 나온 무선 마이크입니다. 패키지가 이쁘게 생겼습니다. 간단하게 생겼죠? 마이크가 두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신기, 요 조그만한 게 수신기입니다. rack 타입 수신기는 아니고요. 자, 바로 개봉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핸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래는 비닐 막 다 붙어 있었는데 아까 촬영하면서 다 버렸습니다. <laughs> 자, 재질은, 핸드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자, 마이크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배터리 커버 열어보시면 이렇게 AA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AA 배터리 사용하는 마이크 너무 좋습니다. 9V 들어가는 거는 요즘 9V 건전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자, 그리고 요게 수신기입니다. 수신기도 뭐 이렇게 포장이 돼 있었는데 아까 촬영하냐고 벗겼습니다. 수신기는 이렇게 C타입으로 돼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다른 rack 타입 같은 경우에는 220V 전원을 넣어야 되는데 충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TS잭으로 연결하게 되어 있고요. 콘솔에 바로 꽂으면 두 채널의 마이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원이 켜지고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번 꽂아 볼게요. 제가 사용하는 플로어 8에 콤보 잭이 3번, 4번에 있으니까 3번에 한번 꽂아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에 꽂았고요. 자, 스피커 하나 연결해 놓은 상태고요. 자, 마이크 두 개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마이크의 장점은 수신기 하나로 두 채널의 핸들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fader 한번 올려볼게요. 자, EQ나 이런 것들은 다 플랫한 상태고요. 지금 소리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자, 콘솔에서 플로어 8 기준으로 gain은 38, 플러스 38dB 정도에 맞췄고요. 소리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58과 비슷하지 않나. 약간 저음 쪽이 약간 좀 풍부하게 살아나고요. 고음은 그렇게 치치치치 막 이렇게 젠하이저처럼 샤한 느낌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얘기하자면 이렇게 핸들링 노이즈가 살짝 있습니다. 네, 요거 약간 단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을 얘기해 보자면 아까 리뷰하면서, 아까 촬영하면서 나왔던 단점인데, 제가 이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렇게 꺼집니다. 버튼이 굉장히 가벼워서 살짝만 눌러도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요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요거 버튼이 너무나 가벼워서 이게 버튼이 큼지막하게 해서 누르고 껐다 켰다 하기는 좋은데 큼지막해서 단점이 있습니다. 요거 버튼이 조금만 무거웠으면, 조금만 압력이 좀 더 셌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RF 스캐너에 925부터 937.5까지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주파수 대역은 900메가입니다. 비허가 대역인 900메가 대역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껐다 켰다 하면 주파수가 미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아마 혼선 없는 주파수를 찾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900메가에서 주파수가 왔다 갔다 합니다. 간단하게 리뷰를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수신거리는 10m입니다. <laughs> 저희가 테스트 해봤는데 저기 있는 문, 저 문까지 한 5m 되거든요. 저 문을 벗어나게 되면 살짝씩 끊기더라고요. 같은 공간 안에 계시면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텐데, 수신기가 만약에 방송실이나 이런 곳으로 들어가게 되면 사용하는데 문제가 되실 것 같아요. 벽이 없는 이렇게 트인 공간에서 함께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서를 봤는데 AS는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받는다고 합니다. AS 접수는 삼성에서 접수를 받고요. 하만 오디오에서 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삼성만큼 AS가 확실한 회사는 없겠죠? AS는 걱정 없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고 사용하기가 편하고 AS가 좋고 AA 건전지를 사용하고 수신기를 충전 시 채널을 한 채널만 사용해도 마이크를 두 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자, 단점은 아까 보셨다시피 핸들링 노이즈. 이 핸들링 노이즈가 조금씩 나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 너무 가볍다는 거. 얘만 그런 건 아닙니다. 수신기도 보시면 살짝만 눌러도 꺼집니다. 이거 꺼지면 소리 안 납니다. 요거 단점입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스위치가 굉장히 예민해서 핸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만 누르면 꺼져버려요. <laughs> 요거 주의하시면, 요런 것만 주의하시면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없이 좁은 공간 안에서는 충분히 좋은 퀄리티의 소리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굉장히 빠르고 짧게 진행해 보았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고요. 구매는 인터넷 치시면 많이 나옵니다. 물론 저한테 문의 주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운드팩토리 목소리가 멋진 남자 이실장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자, 되겠죠? 마이크 켜고 testing testing hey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laughs> 이거 좋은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